최근 민생회복 소비쿠폰의 2차 발행이 다음 달에 예정되면서 지방자치단체들이 심각한 재정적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소상공인의 매출이 증가하는 긍정적인 효과에도 불구하고 지방자치단체들은 예산 부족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세수 감소 등으로 인해 많은 지방자치단체들은 재정 여건이 극도로 어려워졌습니다. 이들은 소비쿠폰 예산을 마련하기 위해 빚을 내거나 재난기금을 사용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서울시는 1조 799억 원의 추가 예산을 편성하며 소비쿠폰 예산을 마련했습니다. 서울시는 총 8조 988억 원의 소비쿠폰 예산 중 5,500억 원은 국비 지원을 받지만 나머지 3,500억 원은 자체 예산으로 충당해야 합니다. 이러한 재정적 부담으로 인해 서울시는 지방채 발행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고, 부산시와 광주시는 지방채 발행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소비쿠폰 발행을 위해 지방채를 최대한 발행해야 하는 상황이며, 이로 인해 재정 건전성이 악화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재정적 압박은 각 지방자치단체의 장기적인 재정 안정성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강원도와 같은 재정 여건이 열악한 지역은 전액 국비 지원을 요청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는 각 지역의 재정적 부담을 덜기 위한 노력으로 향후 소비 쿠폰 정책의 방향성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